미로를 찾은
내가 죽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뷰에서 촬영 온 아린입니다. 저는 오늘 지방 흡입을 하러 갈 건데요. 제가 얼굴에 살이 너무 많은 게 고민이라서 오늘 가서 모조리 빼고 올 생각입니다. 제가 오늘 지방 흡입을 할 부위는 광대하고 그리고 여기 턱 쪽, 그리고 이중턱입니다. 제가 안 그래도 원장님 상담을 하러 갔었는데 원장님이 딱 보시고는 다 해야 된다. <laughs> 다 살이네 이러셨어요. 그래서 오늘 많이 할 예정입니다. 제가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입니다. 어, 저는 일단은 무조건 살, 얼굴살. 제가 살이 빠져도 얼굴살은 그대로인 거예요. 그래서 항상 그게 스트레스였어요. 저는 일단 사진을 그 아이폰이나 갤럭시 카메라로 후면 카메라로 찍으면 항상 얼굴이 빵떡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이 이제 그 사진을 찍거나 하면은 제 얼굴을 늘려가지고 그걸 캡처를 해가지고 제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몰라요. 그래가지고 아이폰 그걸로 일단은 저는 찍고 싶네요. 어떻게 나올까 매우 궁금해요. 그럼 저는 병원에 올라가서 옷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저는 이제 올라왔고요. 세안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언제부터 먹을 수 있나?
어, 오늘 못 먹어요?
아니, 먹을 수 있어요.
아.
먹을 수 있는데 먹을 수 있지만 먹을 수 있지만 먹을 수 있지만.
짜잔! <laughs> 저 이제 수술 받고 올 건데 열심히 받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지금 아픈 데 있어요? 뭘까? <laughs> 격하게 알고 싶다.
거기만 아파요?
어, 어, 잘하는데? 일단 한번 통역을 <laughs> 맡겨볼게요. 수술실 들어가서 기억나는 거 있어요?
주사 놓는
주사. 아니, 아, 눈이 안 떠진다고? 아, 지금 정신은 살짝 들었어요? 아니, 눈에 펄이 안 지워져서 눈이 빠져.
화장하고 오신 거 아니죠 지금?
솔직히 말하세요.
이거 거짓말한 거 같은데? 이, 이빨이 음. 여기에 닿았어요? 이것 때문에 안 움직여요?
아, 때문에.
볼이 얼얼하지 않아요? 어, 두드려 맞은 것처럼. 그래도 턱, 턱 쪽은 안 아픈가 보다. 아, 그쪽만 아파요?
몸 괜찮으세요? 저희가 작은 선물 준비했는데 한번 이게 수술하시고 나서 붓기 빠지는 데 좀 도움 주는 건강기능식품이거든요. 또 식사하시고 배변 활동도 잘 되게끔 도와주는 거라서.
짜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오늘 부목을 떼러 왔는데요. 오늘 이제 떼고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정말 궁금해요. 빨리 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떼는데 많이 아프다고 들어가지고 좀 무섭네요.
아프죠?
네! 어떡해요. 저 심장 떨려요. 어떡해요.
없어, 벌써, 벌써 없어.
없어졌어. 내 광대 어디 갔어요?
아니, 와.
저 빨리 떼고 싶어요. 여기 이렇게 쭉 펴진 거 보이세요?
어, 진짜 없다, 네.
와.
여기 광대도 없어졌어요. 뗄 때마다 감격스러워.
와. 아, 미쳤다, 미쳤다.
와.
와, 진짜 사라졌어.
카메라로 잡히는 게 얼굴이 진짜 너무 조그매가지고.
조그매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아, 진짜 너무 잘 됐다. 어떤가요? 저 너무 여기가 쏙 빠져가지고 지금 너무 행복해요. <laughs> 어떡해.
아니, 얼굴 진,
어떡해. 저는 이제 더 이상 볼살에 대한 컴플렉스를 갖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원장님을 제이의 아버지라고 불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저는 이제 부목을 떼고 원장님을 뵙고 나왔고요. 어, 어저께 집에 도착해서 한 세 시간 정도는 통증이 있었어요. 그 광대 쪽이랑 여기 밑쪽에 살짝 욱신욱신 정도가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한 저녁 되니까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시간이 한두 시간씩 지나니까 멍이 좀 올라오더라고요. 꼭 아이라인 <laughs> 그린 것처럼 이렇게 멍이 올라왔어요. 그래가지고 어, 여기 군데군데 있는 멍들 빼면은 저는 진짜 현재 너무 만족스럽고요. 앞으로 원장님이 붓기 관리 잘 하라고 하셨으니까 그것까지 완벽히 마무리를 잘 하고 그러고 이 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방흡입을 한 지 현재 일 주차가 되었습니다.
보정은 들어가 있지 않고요. 지금 제 얼굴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많이 부어있고 눈가에 뭔가 얼굴이 많이 노르스름해졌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주사바늘 자국이 있는데 시간이 다 지나야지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어제는 붓기 관리를 하러 병원에 다녀왔었는데요. 원장님이 제 얼굴을 보시더니 많이 부어있다고 시간이 지나면 다 빠지고 좋아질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방흡입을 한 지 이 주차 된 아린입니다. 일 주차 때보다는 붓기랑 멍이 좀 빠졌지만 아직 광대 부분하고 여기 이중턱 부분이 좀 부어있어요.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방흡입한 지 이 개월 차 된 아린입니다. 어, 저는 현재 멍 같은 부분은 다 없어졌고요. 그리고 붓기도 이 개월 차가 되니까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그래도 삼 개월 차까지는 더 빠진다고 하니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보정은 전혀 들어가 있지 않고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뼈에서 지방흡입을 하고 찾아온 육 개월 차 된 찐찐찐 행복한 아린입니다. 광대하고 그리고 V라인 그 이중턱 지방흡입을 하였습니다. 아, 제가 몸에는 그렇게 살이 없었는데 얼굴에 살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을 찍을 때도 항상 얼굴만 너무 부해 보이게 나오는 게 있었어요. 광대를 십이 씨씨 정도로 뽑았고요. 그리고 이중턱하고 V라인을 사십 씨씨를 뽑았습니다.
음, 부목 제거 후에 처음 들었던 생각이 뭐예요?
제가 원래 콤플렉스가 되게 심했는데 정말 사라졌어요. 눈 녹듯이. 특히 제가 여기 밑에 둥글었어요. 살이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이제 딱 떼고 나서 보니까 정말 다 사라져 있는 거 있죠. 어, 제 입장에서는 이렇게 봤을 때 전후 차이가 확실히 있어가지고 많이 뽑은 것 같아요.
아,
완전 매직.
멍이나 붓기가 언제쯤 다 빠졌어요?
일주일 차가 점점 되면서 노란 멍으로 바뀌면서 이게 점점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붓기는 한 한 달 정도 다시 부었다 줄어들었다를 반복했던 것 같아요.
음,
네.
땡기미는 언제까지 착용하셨었어요?
한 달 차까지는 이제 밤에 잘 때 쓰고 자라고 해주셔가지고 그때까지는 밤마다 착용하고 아침에 풀렀었습니다.
요새도 땡기미 착용하세요?
요새는 전혀 안 하죠.
<laughs> 절대 안 하세요.
<laughs> 네.
병원 내원은 몇 번 정도 하셨어요?
수술할 때 한 번 했었고 그 다음날 이제 부목 풀러 갔을 때 한 번 했었고 이후로는 이제 관리를 하러 한 두 번 정도 더 갔었던 것 같아요.
바이오본드나 얼굴 울퉁불퉁한 거? 좀 어떠셨어요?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막 바이오본드라고 막 이렇게 막 단단하고 이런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수술한 부위 흉터나 자국 같은 거 남았나요?
수술한 그 주사바늘 자국이 있었는데 이거는 시간 지나가면서 다 사라졌어요. 흡입을 하느라고 주사 바늘 같은 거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어, 무서워.
어, 저는 화장이랑 외출은 언제부터 좀 자유로워지셨어요?
<laughs>
뭐
외출은 마스크를 쓰고 다녀서 딱히 막 불편한 건 없었고요. 어, 이제 화장을 하고 사진을 찍고 그런 거는 한 삼 주 차부터 네, 신나게 하고 다녔습니다.
후면 카메라로 사진 찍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후면 카메라로 사진 찍을 수 있게 되셨나요?
어, 일단은 제가 어디 놀러 가거나 이제 친구들이랑 놀 때 후면 카메라로 찍어달라고 많이 부탁을 하는 편이에요. 이제 전에는 얼굴이 너무 부하게 나와가지고 그냥 어플을 많이 사용했었는데 요즘에는 후면 카메라로 많이 찍고 있습니다.
보정을 이제 안 할 것 같은데?
어, 보정이야 이제 눈 좀 키우는 정도? 코 좀 줄이는 정도? 그 정도. <laughs>
얼굴 지흡하고 나서 주변 반응은 어떠세요?
살이 빠졌냐는 그런 소리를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제가 전에도 살이 막 있고 그런 편은 아니었는데 하고 나니까 얼굴 살이 이렇게 확실히 쪽 하고 빠져가지고 그런 효과가 나타나나 봐요.
오.
행복해!
수술에 대한 만족도를 표현을 해주시자면?
저는 당연히 십 중에 십이라고 생각합니다. 아픈 거는 뭐 이뻐지려면 어쩔 수 없죠. <laughs> 제가 하기 전이랑 후랑 정말 확 확연히 달라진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서도 백 번이라도 다시 할 겁니다.
아, 추가적으로 수술을 진행하고 싶으신 부위가 또 있으신가요?
<laughs> 추천 추천! 가장 큰 콤플렉스가 없어졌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이제 하고 싶다면 코 정도?
코 정도?
어, 그렇지만 일단은 저는 만족하고 살고 있습니다.
<laughs> 아린님 댓글에 진짜 이쁘다고 댓글 많았던 거 읽어보셨어요?
아, 아, 정말 부끄럽습니다만 이게 아무래도 셀카랑 이제 실제 얼굴이랑 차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누구나.
네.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혹시나 어그로라고 이제 댓글이 달릴까 봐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칭찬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요즘 윤곽 성형은 좀 무서워서 윤곽 대신에 지방흡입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분들께 조언 한마디 하자면?
일단은 저도 얼굴에 이제 광대랑 턱 살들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가 많았었고 뼈를 깎고 그런 거는 솔직히 좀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수술을 하게 됐는데 하고 나서는 정말 확실히 뼈를 깎는 듯한 그런 효과를 봤기 때문에 저는 정말 이게 저한테는 훌륭한 수술이었습니다. <laughs>
뼈 신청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만약에 그 콤플렉스가 어, 자신을 너무 괴롭힌다면 어, 한번 신청해 보셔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저는 후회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너무 만족하며 잘 살고 있고요. 어, 혹시라도 이걸 생각하시는 분들께 정말 나쁘진 않다, 괜찮다 이렇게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